타이어 공기압 주입기, 즉 피알 삼이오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작동하고 육천 밀리암페어의 강력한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기능과 엘이디 손전등이 내장되어 있어 야간에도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자동차는 물론 농구공, 자전거, 오토바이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케이씨 인증과 이엠씨 인증을 받은 만큼 안전성도 믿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올인원 세트 하나면 여러 상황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메이튼의 휴대용 올인원 에어펌프입니다. 이 제품은 육천 밀리암페어의 강력한 배터리를 가지고 있어 언제 어디서나 타이어를 쉽게 공기 주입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삼십 센티미터 연장선이 포함되어 있어 접근성이 좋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모델명은 피알 일구공일 이백일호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출시된 신제품인데요. 전 차종에 적용 가능하니 차량 소유자라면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이런 편리한 기능을 갖춘 메이튼 에어펌프 정말 추천드립니다. 어반카의 차량용품 셀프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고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타이어 공기를 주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타이어의 공기압 관리는 안전 운전에 필수적인데요. 이 제품을 사용하면 손쉽게 체크하고 보충할 수 있어요. 특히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법이 간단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여행이나 장거리 운전 시에 꼭 챙겨야 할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자가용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니 한번 고려해보세요.